한기범의 뻔한TV. 안녕하세요. 한기범의 뻔한TV의 한기범입니다. 오늘 배울 센터 플레이는 post one hand 슛입니다. 골밑 가까이에서 오른쪽으로 floater 슛을 쏘듯이 가볍게 오른손, 왼손 슛을 올려주는 슛입니다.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볼처럼 점프를 높이 가볍게 오른손으로 슛을 쏩니다. 아, 좋아요. 그래서 다음에 왼손. 네. 점프 뜨고 가볍게. 이 슛을 하는 목적은 저처럼 키 큰 수비자가 앞에서 있을 때 가볍게 제끼고 올라가는 슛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렇습니다. 볼처럼 점프를 높이 좀 더 가볍게 오른손으로 슛을 쏩니다. 아, 좋아요. 그래서 자, 다음에 왼손. 점프 뜨고 가볍게. 이 슛을 하는 목적은 저처럼 키 큰 수비자가 앞에서 있을 때 가볍게 제끼고 올라가는 슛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볼처럼 점프를 높이 가볍게 오른손으로 슛을 쏩니다. 아, 좋아요. 그래서 다음. 구독과 좋아요는 파이팅입니다.